자, Happy New Year 얘들아. 너네 그럼 딱 20살 된 거야? 네. 새해 소원 빌었어? 네, 소원이요. 소원 지금 빌자. 안녕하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2022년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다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낸지 말해보세요, 여러분들. 방금 일어났어요. 아, 잘못됐다. 많이 잘못됐어. 새해 첫년부터 여러분들, 저녁에 일어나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 근데 말했지, 어제도. 새해 첫날은 일찍 일어나라. 저는 딱 일찍 일어나가지고, 베란다에 딱 나가가지고 아침 공기 마시고, 응? 새해 다짐 한 번 더 하고, 아침밥 먹고 정상적인 생활을 했지. 여러분들 얼마나 상쾌하냐. 리프레시한 느낌 아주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 제가 강남에 온 이유, 오랜만에 강남에 왔는데 바로 강남에 좀 새로 오픈한 술집이 있다 그러더라고. 바로 거기 어디냐면은 프라이빗이라는 술집인데 여기서 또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를 한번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강남 프라이빗. 아니, 위치도 되게 좋아.
저
친구 몇 살이야?
저희 20살이요.
이제 20살 됐어?
네.
04년생이야?
03이요.
와, 찐또배기를 만났네. 20살 되니까 좀 좋은 점 뭐가 있어요?
술 먹을 수 있죠.
술집을 자유롭게 들락날락 할 수 있다.
그죠?
오늘 그래서 바로 술 먹으러 나온 거야?
네.
또 좋은 점.
아, 클럽.
아, 클럽을 <laughs> 마음대로 갈 수 있다. 단점은 없지?
단점 없죠.
아, 남자친구예요? 아, 왜 아니라 그래? 남자친구 아닌데 왜 팔짱을 끼고 있어?
오픈 마인드. 아메리칸 스타일.
아, 진짜로? 너네 뭐 했어, 그러면 둘이?
술 마시고 지금 2차 가려고요.
술 마시고 왔어요.
오늘 둘이서 만난 거야?
네.
약간 좀 썸인가?
처음 봤어요.
어? 오늘 처음 만났다고?
네.
어디서 만났는데?
아까 길 가다가 마음에 들었어.
아, 길 가다가.
바로 술집 갔어요.
아, 진짜로? 아, 너가 마음에 들어서 말 거는 거야? 네. 우와, 요즘 애들 무섭다. 꼭 연인까지 발전하길 바랄게.
형 사랑해요. 형 유튜브 진짜 많이 봐요.
아, 역시 내 유튜브를 보니까 바로 여자친구 생기네, 얘들아. 역시 솔로는 김인호TV 감사드립니다. 오늘 혹시 이제 20살 되신 분들 있어요? 아, 아자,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이제
진짜 20살, 진짜 20살, 20살이요.
진짜 몇 년생인데?
양띠, 양띠, 양띠.
20살 되니까 좀 좋은 점 있어요.
술 먹을 수 있어.
다 술이구나. 다 무조건 술. 그러니까 술집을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민증을 딱 내고 또.
네네네.
아, 또 클럽도 만들어 갈 수 있고 막 이런 거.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 어때요?
너무 귀 아파요.
좀 아, 남자가 없다.
남자가 없어요.
아니, 20살 되면 되게 좀 부푼 꿈을 꾸고 가잖아. 클럽은 되게 재밌을 것 같고 되게 신세계일 것 같다 했는데 딱 가니까 막상 별로였어?
네, 별로였어요.
아, 하나, 둘, Happy New Year!
저 사진 한번 찍으면 안 돼요?
알겠어요. 아, 귀여워. 몇 살이야, 너네는?
20살.
술 먹은 거야?
네.
얼마나 먹었어?
8병!
뭐?
8병!
왜 이렇게 잘 먹어?
너무 잘생겼어요.
네. 아, 고마워, 얘들아. 다 20살인 거야, 다 20살?
네.
이제 어느 정도 먹었잖아, 술. 이제 뭐 하려고?
저 이제 2차 가려고요.
아, 2차 가려고. 아, 근데 진짜 멀쩡해 보여. 하나도 안 취해 보여.
저희 안 취했어요.
새해 복 많이 받고, 얘들아. 재밌게, 재밌게 놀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 진짜 재밌게 놀고, 얘들아. 알았지?
재밌게 노세요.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프라이빗. 오, 아니, 분위기가 좋네. 딱 들어오자마자 분수. 와. 야, 분위기 보소. 분수 제가 참 좋아하거든요.
옆에 엘리베이터 타시고 3층으로 가주세요.
아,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여기? 포토존, 여러분들. 프라이빗. 하나, 둘, 셋. 되게 잘 돼 있다. 여자 손님들이 되게 많네. 아, 3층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오, 뭐야, 분위기. 아, 저 여긴가요, 저 자리? 강남역에 있는 프라이빗이라는 술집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메뉴판은 굉장히 많다, 뭐가. 와, 가격도 저렴해. 가격대가 10,000원 초반에서 10,000원 중반대. 저렴한 편이죠, 이 정도면. 근데 여기는 술이 되게 다양하다. 버니니도 있고, 레몬진 하이볼도 있고, 뭐 홍초 소주, 뭐 체리 소주, 엄청나게 많네요, 종류가. 아니, 되게 느낌이 딱 들어오자마자 어떤 느낌이냐면은 인스타 감성 느낌이야. 요즘에 대체적으로 분위기가 술집이 많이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청담동 느낌 되게 많이 난다, 맞죠? 확실히 그래서 여성 손님이 되게 많아요. 여기 옆자리 되게 미인분들 많아. 술도 이렇게 뭐 다양하게 준비해 주셨는데, 뭐 이게 과일 소주야? 아, 내가 좀 늙은이라서 모르, 이게 소주야? 졸라 귀엽다. 술 못 드신 여성분들한테는 과일 소주만한 게 없지. 그리고 버니니. 약간 오, 투움바 파스타요? 우와, 양 봐. 양 미쳤습니다. 여기 프라이빗 술집에서 대표 메뉴래요. 투움바 파스타 14,900원. 근데 알지 형들? 나는 양 많은 것보다 맛있어야 돼요. 진짜 솔직평가 할게 먹어보고. 근데 이거 안주에 대한 칭찬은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요즘에는 너무 안주가 상황평준화가 돼 있어서 맛이 없기가 힘들어. 이제 좀 돌아다니면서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 형들? 1층부터 한번 딱 돌아볼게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는 여자가 더 많아. 벌써부터 이렇게 대기를 하고 계시네. 웨이팅을 하고 계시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혹시 저 옆에 앉아도 될까요?
너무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몇 살이에요, 친구는?
6이요.
26? 되게 동안이다. 제가 한 잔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일 다 잘 되시고요. 아, 이건 뭐예요, 근데 이게? 아니, 근데 여기 있는 진짜 좋은 게 형들 뭔지 알아요, 형들? 술을 이렇게 팔아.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뭔지 알죠, 여러분들? 일단 또 놀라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저기 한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맞아. 와, 너네 술 먹을 줄 안다, 이 친구들은요. 안주 시킨 거 봐. 안주를 바지락탕에다가, 역시, 얘네 주당들이야.
상탈 뿌리시죠?
상탈 맞아.
너무 좋아요.
냄새 좀 안 해. 아, 혹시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줄 수 있어?
몇 살 같아요?
향수를 잘 알고 말하는 거 보니까 생긴 건 20살인데 한 22? 맞아?
맞아요.
보셨죠, 여러분들? 이게 바로 관록이에요. 정확히 맞췄지? 아니, 얼굴은 되게 동안이야. 근데 말하는 게 20살 같진 않아. 어떻게 하다가 여기 프라이빗에 오게 된 거야?
오빠 온다 해서.
아, 진짜로? 어떻게 알았어? 고맙다, 그래도 와주고. 근데 이렇게 이쁜 친구들이 왜 남자친구랑 안 오고? 아, 그래? 아, 너도? 어? 아, 거짓말치네. 무슨 모태솔로야. 진짜로? 아니, 인기 되게 많아 보이는데? 아니, 왜?
진짜예요? 저 왜 없을까요?
말도 안 돼. 아, 눈이 높은 건가?
저 근데 여중, 여고, 여과.
아니, 근데 그래도 오늘같이 이렇게 술을 먹으러 나오면은 남자들이 이렇게 말을 걸고 남자들이 이렇게 연락처를 물어보고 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엥? 친구 아니래잖아. 그래.
아, 진짜 없었어요.
아, 내가 솔직히 딱 보면 알아. 한 번도 없는 건 거짓말이고.
아니, 오늘.
아, 뭐 장난. 오늘은 없었다고? 아니, 좀 자만하네. 아, 근데 진짜 모태솔로야? 왜 일부러 안 사귀는 거야?
아니요, 인연이 없어가지고.
아, 인연이 없어서. 그럼 이상형 연예인으로 따지면은,
김인호?
아, 나 연예인이 아니잖아. 왜 그래? 연예인. 아니면 성격을 말해주면 돼. 막 이런 남자가 좋다.
다정한 남자.
자상하고 좀 여자한테 잘해주고 이런 남자.
나한테만.
아, 너한테만. 아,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술은 얼마나 먹어?
잘 못 마셔요.
그래도 오늘 좀 기분 내러 온 거야? 아, 맞아. 새해는 또 좀 즐겨야지. 근데 여기가 딱 확실히 근데 여자끼리 와가지고
대화 나누기 되게 좋아.
오, 맞지? 이따가 오빠가 술 한잔 주러 와도 될까? 아, 진짜로?
정말요?
얘기 잘하고 안녕. 여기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네. 그럼 저기 한번 가볼까? 또. 안녕하세요. 예. 남자친구 있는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같은 남자라서 기분 나쁠 거 알아? 난 남자랑 손잡을래. 반갑습니다. 예. 나 알겠습니다. 한번, 예, 네. 예. 아, 어떻게 하다가 여기 또 프라이빗 오게 오셨는데.
여자친구 오늘 김인호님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아, 여자친구가 저 온다고 해가지고 남자친구분께서 같이 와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남자 만나야 됩니다. 진짜로. 어? 여자친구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정신. 얼마나 만난 거예요?
180,
<laughs> 됐다, 큰일 났다. 네. 남자친구 580일이라고 여자는 550일이래.
553일.
아! 맞췄어요. 틀렸네. 이런 거 여자들 되게 뭐라 하는데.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너무 보기 좋다. 훈훈하네. 아, 감사합니다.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재밌게 놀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왜 안. 자, Happy New Year, 얘들아. 그래, 너네 그럼 딱 20살 된 거야? 네. 새해 소원 빌었어?
네,
소원 지금 빌자. <laughs> 오케이. 김인호랑 사귀게 해달라, 친구는. 아니, 이러지. 뭐야, 누구. 방금 누구야? 안녕. 수고하세요. 그래. 우리 20살 03년생.
저 고려대 붙었어요.
어? 고려대 붙었다고?
네.
그 내가 아는 그 고려대?
네.
과는?
행정과학.
어? 아, another level 아니에요, 여러분들? 고려대면은? 우와. 그럼 너 장래 희망이 뭐야?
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오빠랑 친하게 지내자. 고대 학생이랑 친하게 지내면은 나중에 또 몰라. 그 나중에 뭐 성공하면 오빠 잊으면 안 돼. 어, 고마워, 고마워. 얘들아. 파이팅해. 어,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친구들?
20살.
20살 03년생. 아니, 프라이빗 와야지, 프라이빗. 강남은 프라이빗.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람 너무 많아서 술 먹었구나.
네.
어때? 인생 처음 먹어보는 소주의 맛이 어때?
아, 좀 다네요. 술이 달면 큰난다는데.
어, 진짜로? 아니, 오늘 살면서 처음 소주 먹어본 거 아니야, 맞지?
네.
맞지.
맞죠, 맞죠.
그러니까, 야, 새해 소원 빌었어? 응.
아니요, 아직.
지금 한번 빌어보자. 이뤄질 수도 있어.
취업 잘 되게 하자. 남자친구.
남자친구야, 취업이야. 하나만 하자.
아, 남자친구가 조금 더 중요하긴 한데.
<laughs> 아, 오케이.
취업은 내년에 빌면 되죠.
올해는 꼭 남자친구 생겨도 좋겠다.
네.
파이팅! 네, 다시 제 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아, 이제 자리에 계신 분들 좀 술 좀 한 잔 드리자, 얘들아. 어때? 약간 되게 라운지 포차 느낌이야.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리고 밖에 사람들 구경도 가능하고. 또 뭐야, 또 뭐야?
이거 저희 메뉴 중에 제일 인기가 많아요.
가장 베스트 메뉴인가요?
제일 많이 나가더라고요.
오, 아, 이거 맛있어. 유명하네. 시청자분들이 아네. 또 여러분들 여기 강남 프라이빗의 자랑 과일 소주 여러분들. 이게 진짜 맛있대 형들. 이거를 한번 제가 직접 따라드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되게 귀엽죠 여러분들. 좀 여기에 시그니처 메뉴래. 오, 4층 우와. 분위기 뭐야? 얘 왔어 김인호래. 아니 4층이 메인이네. 안녕하세요. 오, 테이블도 되게 이뻐 여러분들. 맞죠? 두 분이서 오신 거예요? 네. 저 여기 앉아도 될까요? 응. 아니 어떻게 하다가 오늘 여기 오게 된 거야 프라이빗을?
인스타 보고 오고 싶어가지고 약속 잡았는데 오신다 그래가지고 기다렸어요.
아 진짜로?
네, 일찍 와가지고.
고마워요. 너무 고맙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프라이빗의 시그니처래요. 이게 되게 맛있다 그러더라고. 맛 평가를 그냥 좀 솔직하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Happy New Year. 이번 연도 진짜 하시는 일 다 잘 되고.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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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rs!
딸기 맛 나요.
어때?
생과일이랑 딸기 씨앗 씹혀요.
맛있죠?
네, 맛있어요.
한 잔 더?
아, 네.
<laughs> 술 못 먹는 사람한테 딱이지 않을까 싶은데 내가 봤을 때?
네, 진짜.
안 되겠다. 이제 샴페인 한 잔씩 돌릴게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 좋은 게 샴페인을 팔아요 여러분들. 샴페인도 되게 저렴해요 여러분들. 가격이 29,900원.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기념일. 우리 03년생 친구들은 주머니 사정이 넉넉하지 않은데, 아, 오늘 분위기 내고 싶다, 뭔가 이런 사진 찍고 싶네 하면은 요거 딱 3만원짜리 시켜가지고 먹으면 되지. 뭐야? 오! 예? 수육튀김? 아니 뭐야 이거. 아니 퀄리티 미쳤어 얘들아. 어머! 이건 먹어야 돼. 수육을 튀겼나봐.
냄새 1도 안 나고. 여기 주방장님이 누구지? 어떻게 이렇게 다 맛있냐? 혹시 샴페인 좋아하세요? Happy New Year 한번 드셔보시고 맛 어떤지 한번.
야, 원샷 해?
원샷. 이야, 상여자네. 어때요? 괜찮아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맛? 네. 오케이.
맛있어요.
어떤 맛이야?
딸기맛. 이거 많이 먹어본 맛.
되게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버니니 샴페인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네, good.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일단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일반적인 술집과 달라서 오늘은 느낌이 좀 달랐던 것 같아. 맞지? 확실히 인스타 감성에서 여성분들이 오기에 진짜 괜찮지 않나. 근데 그 안주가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가격도 전체적으로 저렴해서 괜찮은 것 같고, 위치가 여기가 강남역 한복판이야. 완전 완전 한복판. 슬슬 나가볼까요 여러분들?
왜 벌써 가요?
이제 문 닫을 시간이잖아. 고마워. 오빠 때문에 와줬다고. 괜찮아. 물 무는 게 더 좋아. <laughs> 안녕. 대표님. 아.
그 앞에 저기 할인 많이 하거든요. 저희가 강남점만 할인하는 게 엄청 많거든요.
네, 한번 볼게요. 아, 뭐야? 이거 실화야? 진짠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양주류 같은 거는 항상 이제 30% 할인.
와, 이런 이벤트가 이렇게 많았네요 여러분들. 강남역 프라이빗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자주 놀러 올게요. 안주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엄청 싸지 않나요?
네, 싸기도 하고 양도 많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랑 사진 한번 찍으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프라이빗 화이팅! 네. 프라이빗 화이팅!